이게 다 사용자의 안전을 위한 거라고요? 에이, 그냥 발열 이슈 나는 것 자체가 싫었던 거 아닐까요? 지금 1회차인데 clock이 350MHz로 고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최근에 갤럭시에서 가장 뜨겁게 불타고 있는 이슈가 바로 게임 optimizing 서비스 GOS와 관련된 이슈일 건데요. 사실 GOS 이슈는 S21 시리즈가 나오기 전부터 작년 그리고 재작년부터 이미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삼성전자 직원분들과 직접 인터뷰하는 시간에 GOS와 관련된 인터뷰가 있었는데, 그 인터뷰에서 직원분들께서 게임상의 성능 제한은 사용자의 안전을 위한 것이다 라는 발언이 커뮤니티와 유튜브 댓글 등에서 상당히 불타오르게 되면서 GOS와 관련된 이슈가 재점화가 되었는데요. 일단 오늘은 GOS와 관련돼서 테스트를 해본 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약간 사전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픽 벤치마크에서 가장 잘 쓰이고 있는 3DMark 앱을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원신 앱으로 앱 패키지명을 갈아 끼워서 3DMark 앱을 원신이라는 게임으로 인식하게 만든 다음에 3DMark에서도 GOS가 활성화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비교 테스트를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실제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도대체 어떻길래 사용자들의 불만이 이렇게 많은가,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테스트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테스트를 아예 진행하기 전에는 상단 온도가 26.8도고요. 중앙부가 25.8도, 하단부가 24.9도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3DMark 일반 버전으로 1회차를 돌리고 있는데요. 프레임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60프레임 가까이 뽑아내주고 있고 프레임 drop이 생겨도 40프레임 후반에서 50프레임대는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꽤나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단이 36.4도, 중앙이 26.7도, 하단이 24.8도가 나왔고요. clock은 최저 clock이 734clock이고 최대 clock이 818clock인데 스냅드래곤 8 Gen 1에 탑재된 GPU의 clock이 최대 818MHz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clock의 최대치까지 잘 뽑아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5회차로 넘어갔는데요. 온도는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상단 기준 42.2도고 중앙부가 31도, 하단부가 27.9도이기 때문에 상단부는 뜨겁다 라고도 느낄 수 있는 온도입니다. clock은 조금 확실히 떨어지긴 했어요. 최저 clock은 421MHz인데 이거 잠깐 찍었고요. 최대 clock은 599Hz입니다. 492Hz에서 노는 경우가 조금 더 많았고 599MHz랑 421MHz는 잠깐 잠깐씩 찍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10회차로 넘어갔는데요. 상단부가 더 뜨거워졌어요. 43.2도고요. 중앙부도 32.8도, 그 다음에 하단부는 31.6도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clock은 이번에도 한 번 더 떨어져서 최저 clock이 350MHz로 떨어졌고 최대 clock은 421MHz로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15회차로 오니까 온도 상승폭이 좀 줄었어요. 상단이 43.3도, 중앙이 33.7도, 하단이 31.8도가 기록이 됐고요. 최저 clock은 321MHz인데 주로 350MHz에서 421MHz로 유지가 되었고 최고 clock은 421MHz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20회차인데요. 상단 온도가 살짝 떨어져서 42.8도로 기록이 되었고 중앙은 34.5도, 하단은 34.2도가 기록되었습니다. clock은 동일하게 최저 317MHz, 최대 421MHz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일반 환경에서 3DMark를 돌릴 때는 GPU의 load율이 거의 100%에 달했기 때문에 GPU의 최대치를 끌어냈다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테스트 점수를 보면은 최대 점수가 9123점이고요. 최저 점수가 1345점이기 때문에 최고와 최저의 차이는 거의 한 절반가량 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유지율도 47.6%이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유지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게임을 장시간 플레이하면 할수록 점점 throttling이 생기고 프레임 drop이나 발열이 심해진다 라는 얘기겠죠. 프레임은 최저 17프레임에서 최고 71프레임까지 찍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GOS가 걸린 3DMark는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실행 전에 상단 28.1도, 중앙 24.3도, 하단 23.7도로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봤습니다. 1회차를 돌렸을 때는 상단이 28.9도, 중앙이 24.6도, 하단이 24.4도였는데요. 상단부의 온도를 보시면은 GOS가 켜진 3DMark가 훨씬 훨씬 발열은 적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1회차인데 clock이 350MHz로 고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350MHz면은 GOS가 안 걸린 3DMark에서 거의 15회차가량을 돌렸을 때 자주 찍히는 clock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성능이 정말 걱정이 되죠. 그런데도 GPU의 load율은 거의 100%를 찍고 있긴 했습니다. 5회차도 온도가 상단 32.3도, 중앙 27.3도, 하단 25.2도가 나왔기 때문에 발열부는 확실히 잡았지만 성능은 역시 잡지 못했습니다. clock은 350MHz를 유지를 대체적으로 하긴 했으나 잠깐 285에서 317MHz로 떨어지는 구간이 있긴 있었고요. 10회차로 가면은 상단이 35.3도, 중앙이 28.4도, 하단이 28.1도를 기록합니다. 여전히 약 7도가량 더 낮은 모습이죠. clock은 조금 더 떨어져서 최저 317MHz, 최대 350MHz를 기록했는데 주로 350MHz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15회차를 넘어가도 상단은 36.4도, 중앙은 30.5도, 하단은 28.7도를 기록했습니다. clock은 여전히 350MHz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 20회차를 왔는데요. 상단이 조금 올라서 38.4도, 중앙은 30.6도, 하단은 30.3도를 기록했습니다. clock은 최저 317MHz를 기록했고요. 최대 350MHz를 기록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350MHz대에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올랐던 온도로 비교를 해도 GOS가 켜져 있을 때는 38.4도, GOS가 안 켜져 있으면 43.3도였기 때문에 GOS가 켜진 쪽이 약 5도가량 더 낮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열 문제에 있어서는 확실히 GOS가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clock을 완전 낮게 갖고 가고 있었기 때문에 성능은 많이 손해를 봤겠죠. 벤치마크 결과를 보시면은 최고 점수가 4276점입니다. GOS가 안 켜져 있을 때 최저 점수가 4345점이었거든요. GOS가 켜지지 않은 상태의 최저 점수보다 GOS가 켜진 상태의 최고 점수가 더 낮다라는 거죠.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 GOS가 켜진 상태에서는 최고 성능의 반토막인 상태가 기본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좋은 그래픽을 즐기려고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샀는데 그래픽 성능을 절반가량만 사용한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최저 점수는 3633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대신에 유지력은 좋아요. 85%를 기록했기 때문에 throttling이 계속 걸린다고 해도 추가적인 프레임 drop이나 추가적인 품질 저하가 나타나진 않을 거란 얘기죠. GOS가 켜진 상태에서도 load율은 1회차부터 20회차까지 거의 100%를 유지하고 있긴 했습니다. 실제로 게임 플레이를 했을 때 성능이 어떤지 in-game 플레이를 즐겨보면서 clock과 load율을 비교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원신인데요. 원신은 제가 게임 플레이를 처음 해봐서 tutorial 진행도 안 돼 있는 상태라 그래픽 설정을 바로 들어갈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 옵션으로 진행됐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최소 clock은 124MHz, 최대 clock은 285MHz였는데 주로 124MHz에서 220MHz 사이를 놀고 있었습니다. 프레임은 평균 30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로드율은 40%에서 60%대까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최대치만큼 뽑아먹지도 않았다라는 얘기죠. 다음은 배그 뉴 스테이트입니다. clock은 역시나 최소 124MHz에서 최대 220MHz까지 기록을 했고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설정에서는 40프레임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설정을 다 울트라로 바꿔놓고 나니까 50프레임 후반에서 60프레임까지는 찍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로드율은 60%에서 70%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카라풀 카트라이더 플러스고요. clock은 최소 124MHz에서 최대 220MHz를 찍었는데 실행했을 때는 피크로 421MHz까지 찍긴 찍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인게임에서는 결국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의미 없는 수치고요. 주로 124MHz로 동작을 했습니다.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정지된 화면에서는 30프레임 정도를 계속 나오고 있었고 인게임에서는 평균 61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GPU 로드율이 30%대밖에 안 됐습니다. 다음은 쿠키런 킹덤인데요. 최소 clock이 124MHz, 최대 clock은 492MHz를 찍었습니다. 인트로 피크 한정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492MHz를 찍었고요. 이거는 제가 테스트한 게임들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의 clock을 보여준 상태였습니다. clock이 300MHz 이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꽤 있었어요. 물론 유지력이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나름 자주 300MHz 이상을 찍는 경우가 있었고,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마을 상태에서는 40, 50프레임 정도가 나왔고 인게임에서는 50프레임 후반에서 60프레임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GPU 로드율은 로비에서는 이제 40에서 50%대를 기록했고 인게임에서는 70에서 90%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루 아케이드인데요. 저도 이 게임은 처음 해봤는데 clock이 최소 124MHz에서 최대 220MHz였고요. 약 70%가량을 124MHz로 동작을 하더라고요. 프레임은 기본 상태에서 평균 30프레임을 찍었는데 설정을 조절하고 나니까 30프레임 후반에서 40프레임 초반까지는 어느 정도 찍어주는 모습이었고요. 로드율도 기본 상태에서는 20% 후반에서 40% 초반까지 왔다 갔다 하다가 설정을 조절하고 나니까 90%에서 100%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딘인데요. clock이 최소 124MHz, 최대 285MHz였고요. 게임 중간에 로딩이 될 때 피크로 350MHz를 찍긴 찍었습니다. 그런데 로딩 시에만 적용이 되고 인게임에는 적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로 124에서 220MHz 사이로 동작이 되었습니다. 기본 상태에서는 평균 30프레임 후반에서 40프레임가량을 찍어주다가 설정으로 올리고 나니까 오히려 40프레임 중후반으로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로드율은 기본 상태에서 80에서 100 정도를 보여줬는데 옵션 조절 이후에는 거의 100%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다 봤는데 옵션 조절이 가능했던 게임들을 최상옵으로 오히려 올려놓고 플레이를 했을 때 프레임도 올라가고 GPU 로드율도 올라가는 걸 보니까 이거는 정말 성능을 봉인하고 있다는 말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분명히 GOS가 걸려있지 않으면 818MHz까지 올라가는 녀석을 인게임에서는 웬만해서 220MHz, 124MHz로 동작하도록 해놓은 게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벤치마크도 분명히 GPU를 사용하는 항목인데 벤치마크에서는 GOS가 적용이 안 되고 실제 게임할 때는 GOS가 적용이 돼서 벤치마크만큼의 성능을 누리지 못하고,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벤치마크 치팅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소비자의 신뢰를 저버리는 이런 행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GOS를 없애는 것까지는 안 바라고 적어도 껐다 켰다 하는 옵션이라도 주기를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GOS와 관련해서 더 테스트를 해보거나 영상에서 조금 더 다뤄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